답변해 주세요. 거기 가서 북한 공작기관에 본인은 몰라요.
어. 어.
그 넘어가지 않았나 아마.
자, 남한에서 북한으로 간 목사들 중에 저녁에 이쁜 아가씨를 붙여준다 그러는데 사실이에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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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이게 그 저, 예, 그건 뭐 여러 번 말씀 올리지만 어, 그거는 뭐 정보기관에서 공작의 기본이고, 예, 그러니까 그건 뭐 허락됩니다.
어. 기본이구나. 아, 그것도 그냥 처녀가 아니라 배란기의 날짜를 딱 계산해가지고 하룻밤 자면 바로 애가 생기는 그런 애들을 골라가지고 집어넣는다.
예, 예, 그렇습니다.
사실이에요?
예. 그래서 영원히 그 코에 걸리면 뛰어나지 못합니다.
걸려. 그러면 요즘은 북한을 가면요, 목사들이나 여기 북한에 좋아하는 사람들이 가면은 아빠 왜 이제 왔어? 이런 애들이 많단 거예요.
<laughs> 없지 않습니다.
없지 않아요?
예.
이야, 기가 막히네. 그러면 누가 그런 짓을 했느냐는 말할 수 없어도 북한을 열 번 이상 갔다 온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하여튼 그만큼 북한에 좋은 일을 했기 때문에 열 번 갈 수 있었고요. 하면 좋은 일을 했기 때문에 북한으로부터 배려를 받습니다.
네.
그 배려의 폭은 이제 같은 그런 저항도 포함되고요.
아니 근데 천주교에 그 천주교 신부들 중에 뭐 정의구현사제단이라고 하는 신부들이 한 오백 명 있는데 그분들이 북한 가기를
예. 예. 예.